2023년 2월 1일 수요일 큐티인 간식 타임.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마태복음 12장 22절에서 30절의 말씀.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아멘. 본문 요약입니다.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시자 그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것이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된 것임을 밝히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중보 기도입니다. 선교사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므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게 하옵소서. 본문 해설입니다. 우리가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옵니다. 성공 귀신, 술 귀신, 인정 귀신, 음란 귀신 등 각종 귀신에 들리면 다른 것을 보지 못하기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죄를 깨달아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한 자는 감사와 사과와 사랑의 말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역사를 본 무리는 다 놀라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닐까 생각하지만 영적 귀신 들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역사를 바알세불에 힘입어 일어난 것으로 폄하합니다. 내가 요새 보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또 귀신 들린 그 한 사람을 예수께 데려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상식과 논리로 바리새인들의 주장을 반박하시면서 그들의 어리석음을 드러내십니다. 또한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귀신을 쫓아내지 않느냐며 그들의 모순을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이루어지는 것임을 밝히십니다. 예수를 믿어 말씀을 듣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고마워요, 미안해요, 사랑해요 라고 말할 때 우리 가정에서 귀신이 쫓겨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성령을 힘입어 차분하고 논리적으로 대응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감사와 사과와 사랑의 말을 써야 할 대상은 누구입니까? 귀신의 왕 사탄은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가진 자입니다. 사탄의 계략은 각종 귀신을 통해 인간이 죄의 종노릇하게 하여 어떻게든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사탄보다 더 강하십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사탄을 결박하고 그 집을 강탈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내 속에 사탄이 결박되고 사탄의 집이 강탈당하게 하고자 우리 인생의 사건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때 내가 할 일은 믿음의 공동체에 속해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탄을 결박하실 수 있도록 내가 예수님과 함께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예수님이 모으시는 공동체에 잘 속해 있습니까? 기도하기입니다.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저를 고쳐주옵소서. 하나님과 이웃을 보고 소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감사와 사과와 사랑의 말을 하게 하옵소서. 사건이 찾아올 때 제 안에 사탄을 결박해 주셔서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하옵소서. 묵상 간증입니다. 이기심의 왕 마정희. 어렸을 때 제 별명은 톡하면 울어서 수도꼭지였습니다. 사남매 중 둘째다 보니 중간에 끼었다는 피해의식으로 경쟁심과 시기심이 유별났던 것 같습니다. 존재감을 인정받고자 늘 애썼고 욕심도 많아서 조금만 손해볼 것 같으면 바로 울어버리곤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도 제가 원하는 대로 미리 해주시고 언니와 두 동생도 다 저에게 맞춰주었습니다. 그 후 결혼도 제 원대로 모두 들어주는 남편을 만나니 내 나라가 완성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신혼 한 달 만에 남편의 외도가 드러났는데 저는 이혼 자체보다 이혼을 당당히 요구하며 혈기 부리는 남편이 더 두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교회로 인도되어 말씀을 들으며 나의 원함만 구하고 다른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제가 바로 눈 멀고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라도 이기려고 스스로 분쟁하다가 결국 황폐해져 멸망할 인생임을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우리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우뚝 서기 위해 가장 악한 내가 먼저 결박되어야 했구나. 남편의 외도와 혈기가 아니었다면 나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결코 볼 수 없겠구나라고 깨달아졌습니다. 이기심의 왕인 저와 저 때문에 여러 해 동안 수고한 남편이 지금은 한 교회에서 각자 소그룹 리더로 섬기고 있으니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남편이 경제권을 주지 않는다며 불평하고 남편의 지시를 비효율적이라며 비난하며 남편의 지적을 늘 회피합니다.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비결인데 남편 뜻에 반대하는 저는 하나님 나라를 해치는 자입니다. 늘 제가 죄인임을 기억하며 날마다 말씀 앞에 내 생각이 꺾이고 제 안에 하나님 나라가 더욱 견고히 서기를 소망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남편에게 반대하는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고맙다는 표현을 자주 하겠습니다. 가정이나 공동체에서 지적을 받을 때 변명하지 않고 즉시 인정하겠습니다.